거기 아니 실내화인가? 아, 셋이 친구야? 너가 제일 강해 보이니까 옆에 있는 애랑 자리 좀 바꿀까? <laughs> 그 안경 쓴 애가 좀 연약해 보인다. 중학생이야? 중학생? 몇 학년이야? 14살. 여자친구들은 아직 없지? 그게 왜 상처야? <laughs> 야, 14살 여친 없는 게 무슨 상처야. 야, 기다려봐. 너네한테 희망을 줄게. 그 옆에 형들. 네, 여자친구 있어요? 없지. 거봐. 희망을 가져, 얘들아. 14살이면 괜찮아. 자, 양팔 벌려 뒤에 손잡이 편하게 잡으시면 되고요. 타다 힘드시면 손 들고 얘기하세요. 내려드릴 겁니다. 자, 즐거운 주말 오후 저희 마이랜드와 함께 하시고요. 자, 출발해 봅시다. 주태백이TV와 함께 합니다. 출발. 자, 우리 외국분들이 많아요. Oh my God. <laughs> Surprise. 야, 잠깐만. 저 설마 한국 총각이 지금, 잠깐, 한국 분이죠? 네. 셋 중에 누가 여자친구죠? 친구! 친구? 쟤 별로야? 별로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친구분들이에요? 어느 나라 분들이에요? 프랑스가 누구야? 프랑스? 둘이 프랑스? 여긴 독일. 그 자리를 보니까 얘네들이 썸. 내 거 같은, 네 거 같은 그런 거. 아니야? 아니, 한번 확인해 보면 되지. 옆에 우리 독일 아가씨가 힘들어하면 우리 한국 총각이 좀 도와주거나 땡겨주거나 쌩까거나 하겠지. 안 잡아줄 거예요? 외국분들 여기 매달아 놓을 거야? 외국 사람들 여기 매달아 놓을 거야? 잡아줘야지. 뭘 물어봐? 남자들끼리 그냥 잡아주면 되죠. 자, 처음이니까. 아유, 괜찮아. 줄무니? 줄문아. 혹시 옆에 빠박이 니네 오빠니? 아니지? <laughs> 저기 머리 짧은 총각 괜찮아요? 앞에 좀 봐요. 이게 등치랑 안 어울리게 이게 깜찍하게 타고 그래. 팔을 앞에 보고 양팔을 벌려서. 예. 학생인가요? 몇 살? 어? 너 15살이야?
15? 중2? 학교 생활이 많이 힘들지? <laughs> 혹시 운동하니? 복싱, 그지, 그지, 그래. 운동선수라 그래요. 복싱하면 많이 맞아야 되잖아, 그지? 자, 살짝, 어머 세상에. 여기 또 엄마랑 아빠랑 아들이랑. 아빠는 과연 누구 잡아줄까? 아빠의 선택은 과연 아빠는 아들을 잡아줄 것인가? 쌩깔 것인가? 과연 아빠는 아들을 잡을 것인가? 엄마를 잡을 것인가? 쌩까네요. <laughs> 아들 강하게 커. 알았지, 아들? <laughs> 강하게 커. 엄마 아빠가 나 쌩까. <laughs> 아니, 아빠가 별로 도움이 안 되네요. 아니, 이거 딱 보면은 잠깐만. 아들 혹시 머리하러 아빠랑 같이 갔어? 미용실 아빠랑 같은 데 갔지? 맞는 것 같은데? <laughs> 둘이 미용실이 똑같은 것 같은데. 자, 너무, 여기도 아빠랑 엄마랑 아들인가요? 여기 아빠의 선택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과연 아빠의 선택은? 대한민국 모든 아빠들은 똑같네요. 아들을 강하게 키우네요. 대한민국 모든 아빠들은 똑같네요. 예. 여기도 외국분들 계시네. Hello, where are you from? 캐나다! 캐나다. 캐나다에 모기가 많은가 봐. 모기장을 입고 다니시네요. 캐나다에 모기가 많은가 봐요. 자, 처음이니까 이렇게 만나드릴 거고요. 그 옆에 우리 한국 총각 애인 없대네. 어? 있어요? 어디 있어요? 에? 같이 왔어요? 여자친구랑 같이 안 왔어요? 그럼 누구랑 왔어요? 아, 옆에 같이 온 거예요? 잠깐만. 너 지금 여친이 있는데 지금? 잠깐만. 그러니까 여친이 있는데 지금 캐나다 여자랑 지금 여기서 놀이기구 타는 거야? 뭔가 뭘 친한 친구야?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아, 여자친구는 따로 있으시고 여기 놀이기구 타는 여자친구들은 따로. 됐어, 됐어, 됐어. 여자친구 뭐 왜 같이 안 왔어요? 바빠. <laughs> 아, 혹시 아디다스도 같이 온 거예요, 그럼? 아, 그럼 여기 외국, 여기 프랑스, 독일 다 일행이에요? 오. 이것들 봐라. 오. 다음에 여자친구 데리고 와요. 아셨죠? 예.
오, 야, 외국분들 놀래잖아. 오. 아, 저희 직원이 장가를 못 갔어요. 네, 이상형이 남자예요. <laughs> 자, 꽉대를 잡으시고요. 빠르게 갑시다. 아, 우리 치마 아가씨들 남친 만들어줘야 되는데. 월미도 온다고 이쁘게 치마 입고 왔네요. 하필 버스를 타서 아시아나를 타가지고 남자가 없네. 남자가 없어가지고요. 자, 살짝 살짝 넘어가 드리고요. 아, 우리 잼민이 많이 급식이구나. 혹시 부모님 같이 왔어? 너희끼리 온 거야? 설마 자전거 타고 온 건 아니지? 다행이다. 인천 애들이야? 어디서 왔어? 니네 서울 애들이야? 서울? 강서구 애들이야? <laughs> 너네 화곡동 애들이야? 우리 세건이 동생들이구나. 오, 떨어지면 안 돼. 남자는 힘. 야, 주문아, 살살 떨어져. 주문이 괜찮아? 어떡해, 어떡해. 엉덩이 쿵했어. 살살 떨어져, 알았지? 해줘, 이리 와. 우리 세건이 동생들, 이리 와봐. 강서구 이리 와. 우리 세건이의 아들들. 가운데 있는, 잠깐만. <laughs> 빨리, 추석 부르면 나와야지. 자꾸 떨어지면 어떡해. 아, 넘어가야겠다. 너무 잘 떨어져가지고. 아, 이걸 지켜야 돼, 말아야 돼. 아, 남자가 있으면 좀 소개시켜드리겠네. 죄송해요, 일단. 일단 좀 저녁에 와요. 남자들 있으면 제가 소개팅 같은 거 시켜드릴게요. 알았죠? 예. 지금 버스가 안 좋아. 다 외국분들밖에 없어가지고. 프랑스 미안해. 프랑스 미안해. I am sorry. I don't know. I am sorry. I don't know. I am sorry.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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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Are you okay? Okay, okay. One more time. Okay, one more time. <laughs> 자, 이렇게 살짝 살짝 넘어가 드릴 거고요. 여기도 살짝 우리 캐나다. I don't know. I am sorry 캐나다. 네가 걔를 어떻게 잡아줘? 등치를 봐. 바지 땡기면 안 돼. 바지 땡기면 큰일 나. 그 바지 땡기면 큰일 나. 안 돼, 안 돼, 안 돼. 그 바지 땡기면 큰일 나. 오. 자, 이렇게 만나드리고요. 자, 여기서 우리 조금 쉬었다 마무리하죠. 우리 주문아 괜찮아? 자, 밑에 이용하실 분들 계시면 오른쪽으로 올라오시고요.
자, 멋지게 나릅니다. 1, 2, 위로. 박수 한번 주세요. 야, 반응이 이렇게 좋다고? 우리 태계진 박수 한 번씩 주세요. 예, 목숨 걸고 뛰는 거예요. 아, 이건 맛보기고요. 예, 진짜로 갑니다. 예. 자, 멋지게 나릅니다. 멋진 남자. 멋지게. 1, 2, 제대로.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야, 너 팬클럽 너무 많이 부른 거 아니야? <laughs> 어우, 멋있다. 자, 타실 분들 올라오시고요. 저희 마이랜드는 우리 고객 여러분께 타는 즐거움과 보는 즐거움을 같이 드립니다. 마무리하죠, 이제. 마무리. 딴. 짧은 만남. 영원한 느낌. 한 번 더 보여줘. 한 번 더, 한 번 더. 괜찮아. 한 번 더, 한 번 더. 저 외국인 누나들이 신기하게 쳐다보다 한 번 더, 한 번 더. 더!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아, 멋있어. 자, 마지막까지 고생하셨고요. 예, 마지막 이렇게 한 분씩 만나드릴 거고요. 자, 내리기 전에 자기 자리에 소지품 한 번씩 확인들 부탁드리고요. 자, 저희는 여기까지만 만나드릴게요. 고생들 하셨고요. 내려가실 때 반대쪽으로 내려가시면 돼요.